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즈리나입니다. 자, 조금 전에 와인 체인지팩 했다가 지금 세안하고 왔는데요. 아, 정말 제가 제 입으로 제 피부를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재수없죠. 근데 제가 봐도 <laughs> 어떡해. 이거 피부 맞아요? <laughs> 아, 죄송해요. 피부 맞죠? <laughs> 근데 정말 정말 척척하네요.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그냥 세안만 하고 왔거든요. 근데 이 상태. 왜 근데 세안하고 왔냐면 여러분들이 언니 닥터앤디슨 아하 토너 정말 좀 해주세요 해주세요 해가지고 닥터앤디슨 아하 토너가 그 제작 과정에서 조금 그 중간에 쉰 적이 있어요. 그때 제가 또 그거를 좀 잘 맞춰지질 못해서 계속 진행을 못했거든요. 이번에 새로 이제 다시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변경된, 용기가 변경된 부분이 있어서 그 변경된 부분 알려드리고 요것도 공동구매 오늘 같이 진행을 할게요. 자, 아하 3% 스케일링 크림이고요. 스케일링 토너고 다 써보셔서 아시죠? 자극 없는데? 뭐야, 하고 나면 얼굴이 매끈해? 각질 제거 따로 안 해도 돼? 지금 이제 정말 가장 좋은 건 가을, 겨울, 겨울철이 되면서 여러분들도 다 느끼겠지만 우리가 왜 겨울철에는 손톱도 덜 자라요. 우리가 동물들만 겨울잠을 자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람도 겨울을 나기 위해서 우리 몸이 어느 정도 비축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각질도 빨리 안 떨어져 나가요. 그래서 겨울철 되면 아우 너 얼굴이 푸석해, 얼굴이 약간 좀 칙칙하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 건 아무래도 그만큼 각질이 덜 떨어져 나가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스케일링 3% 정도면, 아하 3% 정도면 얼굴에 그렇게 많이 자극 주지 않는 아하 그 함량이고, 거기에 또 더 자극을 주지 않고 보습이 되고 이런 성분들을 알아서 너무너무 많이 넣어서 얘를 바르고 얼굴이 따가워요 하는 초초초초초 예민이신 분들도 지금까지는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더 이걸 좋아하시는 것 같고, 아침 저녁으로 그냥 솜에덜어 닦으시기만 하셔도 되고, 나는 조금 좀 화장이 좀 덜 먹고 그렇게 했는데도, 그리고 내일은 좀 중요한 일이에요. 화장이 좀 완전 착 하고 먹어야 돼요 하실 때는 아하 팩을 하실 수 있게 요 500ml죠. 500ml 아하 3% 스케일링 토너에 솜 자, 결결이 찢어지는 솜. 제가 이만큼 써가지고 벌써 이만큼 썼거든요. 이 솜 하나를 같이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공동구매 할 거고요. 자, 뚜껑이 이렇게 가요. 여기 그 펌프 그거는 여러분 이렇게 따로 갑니다. 따로. 따로. 이게 이제 한 군데 붙어서 가다가 얘가 이렇게 부러지거나 이러는 경우들이 간혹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돼서 갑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합체를 해서 여러분들께 아하팩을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따로 있는 거를 뚜껑을 열어서 합체하시고 헤드를 돌리면 띵 하고 올라오잖아요. 요 상태에서 솜에 덜어서 한 세 겹? 세 겹 정도 적시면은 결결이 이렇게 나눠서 얼굴에 팩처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 좀 하신 후에 또 뒤로 돌려서 좀 넉넉히 팩을 하실 때에는 여러분 좀 넉넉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넉넉히 좀 하셔야 돼요. 그래야 얼굴에 조금 더 오랫동안 남아서 흡수시키거든요. 자, 이렇게 좀 젖은 듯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솜은 이렇게 얇게 결결이 벗겨져요. 그래서 그 벗겨진 상태로 팩처럼 이렇게 올려서 붙을 정도의 양이 돼야 돼요. 이 정도의 양이 될 정도로 적시시고 그리고 얼굴에 팩처럼 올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나는 눈가가 좀 예민해요 하면 눈가를 좀 많이 떼세요. 그리고 또 하나 더 팁. 나는 눈가가 많이 예민해요. 그러면은 눈가 쪽에 크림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바르고 이거 하시면은 또 자극이 훨씬 더 덜 되시죠. 또 결결이 해서 이쪽 부분, 볼 부분, 또 결결이, 결을 얇게 하실 수도 있고 조금 도톰하게 하실 수도 있을 정도로 이 솜은 결을 다 내줘요. 그래서 이렇게 결결대로 이렇게 하시고 코 블랙헤드 많으신 분 이렇게 하시고 나는 블랙헤드가 좀 많아요 하시는 분은 아하토너를 조금 더 덜어서 여기다가 더 많이 적셔 놓으세요. 더 많이 적셔 놓으시고 다른 거 다 떼고 나서도 얘는 좀 더 오래 있으세요. 자, 그럼 여기 빈대는 어떡하나요? 빈대도 잘라서 다 하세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팩처럼 이렇게 붙여두셨다가 짧게는 10분, 15분, 길게는 30분에서 40분 정도 이렇게 붙이고 계시고, 떼면서 전체적으로 이 솜으로 한번 쓱 닦아주시고, 그리고 그냥 토너부터 기초 다 바르시면 돼요. 팩하기는 어렵지 않으시죠? 근데 지금 저는 좀 전에 와인 체인지 팩을 하고 자극을 좀 준 상태에서 또 닦느냐고 자극을 주었고, 그 전에 액션을 해서 각질도 많이 벗겨냈고, 그리고 지금 이 아하팩을 했는데도 따가운 감이 딱 어디에 있냐면 요 코 주변 여기만 살짝 따갑고 다른 데는 아무렇지 않아요. 제 피부가 건강하니까 그렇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자극이 많지 않다는 점, 그렇지만 각질은 잘 녹여준다는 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공동구매 500ml 3% 아하 토너 500ml짜리 하나 드리고, 솜 거의 이거 한 1000개 정도? 그렇게 1000개에서 1200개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거 하나 같이 이렇게 드리는 공동구매도 요번에 같이 진행할게요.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다음 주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까지, 그 전에 아마 마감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워낙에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자, 주문은 카톡으로 주시고 문의도 카톡으로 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추워지고 건조해지고 그리고 또 스팀 때문에 얼굴이 자극 받을 수밖에 없는 계절이에요. 이 계절에 여러분들이 피부 질환을 가장 많이 앓으시거든요. 피부나 두피에 대한. 그래서 정말 겨울철에 관리를 정말 정말 열심히 해주셔야 그래도 그나마 이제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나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겨울철엔 더더욱 신경 쓰게 많이 관리 제품들을 많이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는 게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피부 관리 내용이나 아니면 제가 뭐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 아니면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 그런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담 갖지 마시고 댓글이나 아니면 제 카톡에 남겨주세요. 자, 공동구매 이렇게 진행하고요. 저는 또 더 좋은 관리 제품 가지고 여러분 찾아올게요. Lazurina는 사랑입니다.